필수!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많은 병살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밤까마귀 가동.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임무 확인. 시스템 가동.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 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무기를 장전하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네. 예.
명령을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다 쓸어버리겠어. 예, 예. 계속하세요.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이동 중.
안 그래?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
상황은 명령대로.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듣고 있습니다.
안 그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업그레이드 끝.
여기는 노바.
파괴 드론 출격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자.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즉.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상황은?
업그레이드 끝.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방금
다 쓸어버리겠어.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해방의 시간이 왔.
상황은
방어를 시작해볼까?
명령
여기는 듣고 있습니다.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상황은
부르셨나요? 목적지 설정.
명령을 내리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과 교전 중. APM을 올릴 시간.
내리십시오.
주먹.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듣
시스템 이상 무엇을
상황은
핵탄두 장전 완료.
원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십시오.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확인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작전을 수행.
말씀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다시 여기는 노바.
명령을 출동 가능.
상황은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뭐라고 하셨죠?
전원 전투 위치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을
자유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시스템 이상 무.
여기는 노바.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출동 가능.
출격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이동 중.
주먹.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기는 노바.
공허 분쇄자의 소굴이 확인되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어드론 활성화.
명령
여기
명령
말씀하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출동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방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제 알렉산더라.
야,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작전을
아, 회피 유닛. 아주 영리야.
통신을 개시한.
에너지가 모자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출동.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파괴 공작 개시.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파괴 드론 배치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확인했습니다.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알겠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거 보이십니까? 제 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 다 쓸어버리시죠, 사령관님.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업, 동맹이
처음부터 놈들에겐 승산이 안 보였어. 은폐 유령처럼 말이지.